안녕, 체리티비예요. 오늘은 아까 보여주신 이 체리 풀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준비물 소개! 자, 먼저 이 스카치 테이프나 이 스카치 테이프나 아니면 이런 테이프, 아니면 일단 얇은 테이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박스 테이프나 코팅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인펜이나 네임펜 이런 것들, 어, 사인펜, 네임펜 등 등을 어, 준비해 주시고요. 근데 스케치가 어려우실 분들은 연필이랑 연필이나 샤프 그런 식으로 해서 두 가지를 준비해서 하세요. 그리고 가위, 마지막으로 빈 종이가 필요합니다. 먼저 스케치를 해줄게요. 저는 미리 해뒀어요. 제가 이거 찍다가 너무 저장 공간이 부족한지 끊겨가지고 어, 다시 지우고 어, 다시 했답니다. 아, 그래서 이거 그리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 잠깐만요. 일단 설명해드릴게요. 이렇게 긴 거를 두 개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그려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색칠을 해줘야겠죠? 아, 맞다. 이쪽에 어, 이런 거. 아, 뭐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풀이 있으면 풀도 준비물이라고 칠 수 있겠죠? 이렇게 선이 있잖아요. 이거를 똑같이 따라 그리는 겁니다. 역시나 풀 뚜껑도 같은 색으로 할 거랍니다. 이거는 음, 핑크색으로 할 건데 가져올게요. 색칠 도구를 가져왔습니다. 아, 핑크색 그냥 보통 색연필 하면 떠오르는 그 색연필이 어, 없어가지고 잃어버리나 해서 음, 이렇게 연필 색연필 두 개로 가져왔습니다. 일단 먼저 핑크색으로 가운데 딸기를 그려줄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색칠해줄게요. 최대한 빨리. 됐다. 아, 그리고 이렇게 해주고 딸기 꼭지를 그려준 다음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쪽에 이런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고, <clears throat> 그리고 핑크색으로 진하게 해서 색칠해줍니다. 음. 그리고 오르 아니 뭔 그 뭐지? 코팅해줍니다. 아! 대보고 어, 이 정도 딱 됐으면 갈라줄게요. 아니, <clears throat> 완전 투명 테이프가 아니어서 아까워요. 이것보다 훨씬 더 투명한 투명 박스 테이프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누래요. 이거는 완전 투명한 테이프거든요. 안 누르잖아요. 차이가 나시죠? 이런 테이프가 있어야 돼요. 아, 근데 이것도 많아가지고 어, 사진을 못했어요. 자, 그러면 뒤에도 두 번을 붙여줄게요. 뒤에 잘 붙여줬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이쪽에 왜 했냐고요? 까먹고. 응. 자, 그러면 이제 모여봅시다. 근데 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 잘 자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줬으면 이거 이렇게 옆에다가 대고, 응? 잠깐만요. 이거 좀 보고 할게요. 여기 이점 있잖아요. 한 이 정도 해서 아니다. 한 이걸 이런 식으로 봐주고 이 정도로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체리풀이니까, 아니 딸기풀이니까 개명을 넣어줄게요. 또 이게 또 딸기풀이기 때문에 핑크색, 또 빨간색으로 똑같이 할 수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꽤 잘 된 것 같죠? 여러분, 이렇게 해줬으면 이거를 대고 또 뚜껑을 그려줘야 합니다. 좀 크게. 이거 저는 이거를 너무 크게 해서 이거 두 번이나 자른 겁니다. 이렇게 하고 이 정도로 했으면 이렇게 하고 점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해줬으면 아,
언니, 언니, 언니.
아, 근데 딸기가 말했는데, 어, 제가 딸기 언니입니다. 어, 근데 이쪽에 차이가 나시죠? 손을 안 구웠어요. 아마 괜찮아요. 일단 그러면 색칠을 하러 갈까요? 자, 짜잔. 다 색칠하고 왔습니다. 막 색칠했어요. 색칠하다가 너무 세게 해서 그런지 부서졌어요. 자, 그러면 코팅을 또 해줘야겠죠? 코팅을 빨리 수는 없죠. 아이, 아이, 참. 아이고. 아이, 참. 또 동생은 또 딸기 같은 동생은 또 이 세상에 단 한 명입니다. 아! 자, 잠시만요. 됐어요. 이렇게 붙이면 되네요.
먼저 풀 뚜껑 붙이고 풀심 붙이고 그리고 뒤에도 붙여야겠죠? 뒤를 잘 붙여주셨으면은 이제 또 어려워! 여기 이거 오리오 끝이 아닙니다. 또 그려야 할 게 있어요. 여러분 짐작이 가시겠죠? 짐작을 해봐요. 제 뚜껑에 뭐가 있었는지. 자, 풀 완성했습니다. 뭐가 있었는지 어, 딸기는 분명 알 것입니다. 그래도 말해주지 마. 진짜 딸기야, 말해주지 마라. 이렇게 그렸으면 짜잔! 풀 뚜껑을 가져와서 그려줘야 돼요. 따라서. 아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 코팅을 해줍니다. 가위도 없이 그냥 뜯어줬네요. 아. 한 번, 두 번을 해야 되는데, 아, 됐다. 배경을 줄게요. 됐다. 이렇게 해줬으면 두 개를 또 연결해야 돼요. 이제 조립하는 시간! 자, 이렇게 했으면 먼저 풀부터 할게요. 테이프에서 하나를 빼서 반으로 자르고, 그리고 옆에다가 붙이고, 이렇게 옆에다가 붙이고 이만큼을 붙이고. 꾸이와 흰둥이님이 이거를 볼지 모르겠네요. 짜잔! 이게 해줬으면 또 끝이 아닙니다. 칼을 이용해서 이쪽을 뚫어줄 건데 부모님, 부모님을 좀 너무 어리신 분들은 부모님을 좀 주세요. 한 요정 이쯤, 아, 이 정도쯤에서 칼질을 하고 또 이 정도쯤에서 또 멈춰주세요. 됐다. 이렇게 해줬으면은 테이프를 조금 붙여주세요. 왜냐면 한 겹만 이렇게. 왜냐면 이게 막, 어, 뭐라 해야 될까, 좀 막 이게 어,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 일단 좀 두껍게 해줬으면 칼질 된 부분에 붙이는 분들은 부분을 이렇게 가위를 이용해서 조금 이렇게 뚫어주세요. 그리고 풀을 집어 넣어주면 완성! 이렇게 돌리면서 뒤에 부분으로 뒤에 부분을 이렇게 조금씩 당겨가는 거예요. 저희 동생하고 저희 아빠하고 저희 엄마는 다 속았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뚜껑을 닫으면 완성! 언니, 우리 일하러 가야지. 음, 오늘은 일하러 갈 게 없다는데? 음, 그래. 그럼 집에서 쉬자. 아! 왜 그러니? 아, 미안. 음, 풀을 써야겠다.
아, 다 다시 닫아야지. 다시 제자리에 돌려놓고. 그냥 뚜껑이 잘 빠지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쿠키 영상. 잘 잤다. 어, 얼마나 오랜만인지 모르겠어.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침낭이다. 안에 들어가야지. 자, 자, 자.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딸기가 만든 거입니다. 어? 누가 주인이 있었네. 나는 에너지 떨어질 뻔했어. 정말? 어? 아, 사람이다! 그럼 진짜로 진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